개인 사업체를 운영하려면 비즈니스 라이센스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LA의 경우 비즈니스 운영자나 중개인 등 텐 나인티나인 폼을 받는 납세자는 오는 이십팔 일까지 비즈니스 라이센스를 갱신해야 벌금을 피할 수 있습니다. 김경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비즈니스 라이센스 갱신 마감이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는 이십팔 일 마감되는 비즈니스 라이센스 갱신은 각 시에서 비즈니스를 운영하거나 보험, 부동산 중개인 등 텐 나인티나인 폼을 받는 납세자가 포함됩니다. 그로스 인컴 십만 달러 이하는 세금이 부과되지 않지만 보고 의무는 있습니다. 보고하지 않으면 시정부는 주정부 세금 보고 기록을 확인해 텐 나인티나인 폼 납세자가 왜 갱신하지 않았는지 또 라이센스가 왜 없는지 통보하고 업종과 세금 내역, 그로스 인컴을 계산해 이자와 벌금을 통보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제 카드를 City of 엘에이에서 리뉴얼 하라는 카드를 보냈는데 이 카드가 무슨 정크 메일인 줄 알고 버린 사람들이 많아요. 이게 뭐야 하고 버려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 아무것도 안 받았는데 이래가지고 문제되는 분들이 꽤 많았어요. 페널티가 날짜에 따라서 자꾸 높아져요. 그 다음에 이자 또 내셔야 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크레딧 나빠지고 경우에 따라서는 감사 오는 수가 있어요.
정부 간의 정보를 상당히 에, 정확하게 주고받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어, 세금을 내지 않고 그렇게 되, 어, 저기 연장이 되게 되면 정부에서는 비즈니스 폐쇄 조치, 그리고 그 tax가 없어지지 않고 그 개인에게 계속 어, 남아 있어서 결국은 그분이 에, 정부에서 lien을 걸고 그렇게 해서 그분이 해결하지 않고는 해결되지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는, 반드시 해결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해질 수도 있습니다.
인터넷으로 개인이 직접 보고할 수 있어 엘에이시 웹사이트를 방문해 검색창에 Office of Finance를 입력하면 비즈니스 라이센스 갱신이 가능하고 지불 방법은 은행 자동이체, 크레딧 카드, 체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변경사항 기재란이 생겨 쉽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공인회계사들은 벌금이 부과됐다면 해당 시에 직접 방문해 벌금과 이자는 지불해야 하지만 페널티 부분은 조정이 가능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비즈니스 라이센스 신청은 시청에서 가능하고 비즈니스 이름과 주소, 업종을 기입하면 쉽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